시행착오를 엄청 많이 겪었어요. 제가 다른 사람 말을 잘 안 들었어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제 철학인데 연하다고 같아요.
사장님도 인터넷 판매를 하시는 거죠?
그럼요.
아, 네이버 스토어에서?
네,
생겼어?
네, 유튜브. 시가 구매하신 사람은 부모님들 선물로도
영화관이라고 저기가
대박 하셔도 됩니다.
네, 크기가 좀 커가지고.
네네. 명함 챙겨가지고 연락주세요.
망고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망고는 저희가 수확 시기에 팔고 있고요.
예.
일단 지금은 나무로 판매하고 있어요.
나무만.
네네. 애플 망고.
애플 망고.
네, 망고나. 안녕하세요. 오늘 내용은 동대문 DDP에서 플리마켓을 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 처음 서울 와가지고 이거 잘 될란가 모르겠네요. 여기서 이쪽으로 보면 이제 저희가 망고 심을 때 쓰는 흙들을 저희가 전시를 해놨고요. 그리고 안에 이제 배수를 원활하게 하는